자, 132페이지 하단에 가면 여과작용이라고 있어요. 지난번에 배우셔가지고 조금은 용어나 이런 거는 뭐 정리가 좀 되지 않으셨을까? 그죠? 예. 작년에도 이게 이제 인용이 됐는데, 요거는 예, 여러분 시험상에서는 개념을 얘기할 때 주택의 질적 변화에 따른 가구의 이동관계 있죠. 예, 이거를 나타내는 게 이제 여과라고 얘기를 하죠. 일종의 이제 주택은 계속 로테이션 된다고 보시면 돼요. 순환된다고. 그랬을 때 이제 그 유형을 보게 되면 요 제목은 알아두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상향 여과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하향 여과라는 게 있죠. 여러분 기출에서는 얘하고 얘하고 제목을 바꿔서 내기도 해요. 가장 잘 쓰는 게. 그래서 여기는 하위 계층이 사용하던 주택이 있죠. 예, 이게 상위 계층의 사용으로 전환되는 거죠. 근데 그냥 전환되지는 않고요. 예, 하위 계층이 거주하던 주택이 뭐가 됨으로써, 그렇죠? 재개발됨으로써. 하향 여과라는 거는 상위 계층이 사용하던 주택이 하위 계층의 사용으로 전환되는 거를 얘기를 하죠. 근데 이것도 그냥 전환되는 건 아니고요. 상위 계층이 이주해서 발생한 공가를 인수하고 들어가는 케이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렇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여과라는 개념을 성립할 때는 정부는 일정 수준 이하의 저가주택은 신축이 금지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저소득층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원하는 주택 서비스 있죠. 신축을 통해서는 공급받을 수 없고 기존 주택을 소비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시장에 고급 주택이 있고 중급이 있고 저급이 있을 때 요 주택들에서 제공하는 주택 서비스 있죠. 이게 효용이라고 그랬죠. 이게 30, 20, 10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정부는 이 저급 주택은 뭐가 금지돼 있다? 예, 신축이 금지돼 있는데 주택에서 제공되는 서비스는요, 시간이 지나면서 퇴색되게 마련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1년을 기준으로 일씩 감소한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그러면 한 10년이 경과하게 되면 이 서비스의 효용이 20으로 줄죠. 얘는 얼마로? 그럼 얘는 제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요 주택이 다시 뭐가 되는 거예요? 신축이 되는 거예요.
효용 얼마짜리로? 30짜리로. 그러면 고급주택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는 효용이 30인데 줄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요 효용을 소비하고자 일로 이주를 해 들어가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주하면 이 주택의 공가가 발생할 거 아니에요. 이 주택을 얘가 인수하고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주택도 누가? 얘가 인수해서 들어가는. 그죠? 그렇게 해서 주거 이동이 발생한 다음에 다시 또 10년이 경과하면 같은 상태가 되풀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계속 로테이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소득층들은 신축을 통해서 공급을 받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자기보다 소득이 높은 사람들이 거주하던 주택이 비어있는 거를 얘들이 인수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여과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공가가 발생하는 것도 있죠. 이주하면서 생기는 뭐, 예, 이게 공가라는 건 여과가 발생할 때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게 공가예요. 공가가 발생하지 않으면 여과라는 개념이 성립하기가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면 하향 여과 과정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그 단기하고 장기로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은 참고하셔도 되고요. 5월달 정도 할 때 단기하고 장기는 구별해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이게 이제 뭐냐면 그래프가 떠야 돼요. 저가주택시장과 고가주택시장이 있죠. 예, 거기에 따른 단기와 장기 있죠. 예, 요거를 이제 우리가 그래서 요거 단기하고 장기 하는 게 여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지구제에서도 단기하고 장기. 예, 그 다음에 임대료 보조에서도 단기와 장기. 그 다음에 공공임대주택이 있을 때 단기와 장기. 그래서 이게 그래프를 그려서 조세도 마찬가지예요. 단기와 장기 균형에 대한 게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의 변화가 있는데 나중에 이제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 요즘 시험에는 잘 인용이 안 되는데 그래도 5, 6월 달 과정이 심화 과정이니까 그래도 뭐라도 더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춰서 수준이 점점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그 수준의 레벨업이 됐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또 이루어져야 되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뒤로 넘어가셔서 134페이지에 중간에 박스 있죠. 거기에 보면 주택 여과 과정의 효과라고 돼 있죠. 주택의 여과 과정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주택시장에서 주택 여과 효과가 긍정적으로 작동하면요, 주거의 질이 개선이 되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효용이 지금 떨어져 있는 애들이 순차적으로 이동해서 올라가니까 종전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주택 서비스가 소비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주택의 내구성을 증대시켜서요, 결과적으로 주택 공급량 증가에도 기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 표현까지는 시험에 나온 거예요. 그게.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면 주거 분리하고 뭐가 있어요? 여과작용이라고 있죠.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주거 분리의 개념인데요. 주거 분리라는 것은요, 이 도시화라든가 또는 산업화 있죠. 예, 여기에 영향에 의해서 고소득층에 대한 주거지역 있죠. 저소득층에 대한 주거지역이 있죠. 예, 이게 분리되는 것을 우리는 주거분리라고 그래요. 그죠? 예. 모든 이제 부동산학에 관련된 모든 논점은요, 도시화 과정에서 비롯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예, 우리나라도 예전에 농업국가였었죠. 그렇잖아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 있죠. 예, 걔네들도 농업국가였었어요. 그래서 미국민의 한 95% 정도가 농업활동에 종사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근데 지금은 미 국민의 한 2%에서 3% 정도만 농업에 종사해요. 근데 그렇게만 종사해도 미 국민들을 다 먹여 살릴 수 있는 생산을 할 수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영농 기술이 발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영농 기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다 사람이 했다고요. 농사 지을 때. 그러니까는 한 가족이 있으면 그 가족이 다 매달려야지만 수확을 거둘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95%가 매달려야지만 국민 전체가 먹고 살 수 있는 수확을 거둘 수 있었는데 영농 기술이 발달하니까는 이제는 예전에 비해서 훨씬 어떻게 돼요? 적은 수만 종사를 하더라도 먹여 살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산업 구조가 바뀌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2차 산업, 3차 산업으로 이제 확대돼 나가면서 그러면 농촌에서는 기술이 발달하면 인력이 남아돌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도시화 과정에서 어디로? 도시로 모여들죠. 그래서 좁은 공간에 많이 모여 살다가 이거랑 똑같이 일정한 시간이 경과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거에 대한 질이 개선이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소득계층에 따라 주거의 영역이 나누게 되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발생하고요. 그래서 요거는 도시 전체적인 차원에서도 발생할 수 있고요. 어디서도 발생할 수 있다. 근린 지역이라는 건 여러분이 거주하고 있는 그 주변에서도 주거분리는 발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담장 하나를 이웃하게 해가지고 고급 주택하고 그렇지 못한 주택이 붙어 있을 수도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도시 전체적인 차원에서요. 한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면 새로운 신도시 같은 개념의 새로운 주거가 조성이 될 수도 있다, 없다? 있죠. 그러면 여기 어떤 하나의 A라는 시가 있었을 때 여기 기존 주거지가 있는데요. 얘네가 시간이 오래되면 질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인구는 늘어나고 소득도 높아지게 되면 이 시에서는 새로운 신도시 같은 개념으로 새로운 주거지가 새로 조성이 되죠. 그럼 얘는 주거 환경이 기존보다 훨씬 괜찮겠죠. 그러면 일로 이주해 가는 사람은 소득이 있는 사람만, 소득이 없는 사람들이 여기 머물면서 이제 주거분리라는 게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시험에도 한 두 번 나온 거예요. 도시 전체적인 차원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데 어디서는 발생하지 않는다. 근린지역에서 발생하지 않는다 그러면 틀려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가시면 여가작용과 주거분리라고 그랬을 때요.
거기 이제 그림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건요. 여기가 경계 지역이고 저소득층의 주거지역, 고소득층의 주거지역일 때 여기 경계라는 건요, 주택이 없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도로라든가 또는 담장이 있죠. 또는 언덕 뭐 이런 것도 있죠. 여러분들이 왜 힐스라는 거 아시죠? 힐스라는 게 언덕이잖아요. 여러분들이 LA 가면은 베벌리 힐스라고 있죠. 예, 그 언덕 위에 있는 주택들이 다 고급 주택이에요. 걔네들이 거기 있게 되면 대서양이 바라보이는 거죠. 이렇게 바다가 쭉 전경이. 그러니까 한 채 수백만 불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거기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채씩. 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지금 거기서 쉬고 있었을 텐데. 그죠? 예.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편하게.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는 저급주택, 고급주택인데 얘네가 한번 이렇게 분리가 되면요, 계속 이 상태가 유지된다는 거예요. 유지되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는 정의 외부 효과라는 게 존재하고요. 여기는 부의 외부 효과가 존재해요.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 고급주택이 있죠. 얘가 만약에 6억짜리인데 6억짜리 주택에다가 주택에 대한 개량 비용이 있죠. 예, 5천을 투자하게 되면은 이 가치가 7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량 후에 대한 가치에 대한 변화 있죠. 그러면 비용 대비 가치 상승이 크죠. 그렇잖아요. 큰 이유가 뭐냐면 이게 있어서 여기는 주거환경이 정비가 잘 돼 있으니까 주택에 관한 어떤 비용을 지출하게 되면 그 이상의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택관리에 신경 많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 이 지역으로. 근데 여기 있는 요 지역은 만약에 주택 가치가 2억이라고 그러면 개량 비용을 2천을 투자하죠. 그러면 개량 후의 가치가 2억 1천밖에 안 돼요. 그러면 비용 대비 뭐가? 가치의 상승이 크지 않잖아요. 그건 부의 효과 때문에. 여긴 주거환경이 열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다 이번에 페인트칠 새로 하고 단장 새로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나가면 옆집 막 쓰레기 막 놓여져 있고 길 가는 사람들 막 오물 막 버리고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는 주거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가치 상승이 크진 않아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택관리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 이 지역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경계에 있는 저가주택 있죠. 얘는 전체적으로 할증이 돼서 거래돼요. 비싸게. 왜 그러냐면 대부분의 뭐 마트라든가요, 공원이라든가 또는 영화관이라든가 또는 학원이라든가 이런 시설은 다 여기에 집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길 하나만 건너면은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전체적으로 편익시설이 괜찮으니까 가치가 비싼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고가주택 있죠. 얘는 전체적으로 할인돼서 거래돼요.
할인되는 이유가 뭐냐면 고가주택의 기본적인 그 기준 중에 하나가 소음도라고 그랬었죠. 고가주택들은 대부분 조용해요. 조용한데 이 사람들이 여기 이용하는 과정에서 잦은 출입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효과가 안 나타나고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7억에 매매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매물이 나오겠죠. 그럼 시세가 어떻게 돼요? 싸게. 그러면은 여기서 소득이 좀 있는 사람이 이거 인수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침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침입에 의한 하향 여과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주택이 소득이 낮은 계층으로 여과돼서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계가 안으로 확산되겠죠. 그래서 이게 계속 확산이 되다 보면 얘네가 이걸로 바뀔 수가 있어요. 저가주택 지역으로. 그죠? 이렇게 바뀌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천이 또는 계승이라고 그래요. 천이라는 거는 원래 있던 원주민이 바뀌는 거예요. 원래 있던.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런 논리가 가능한 게 뭐냐면 미국 애들도 여전히 인종차별은 존재해요. 특히 남부로 가면 갈수록 심각하다고 보시면 돼요. 걔네는 백인들이 모여 사는 마을에 흑인이 이주해서 들어오면 백인들이 다 집단 이주해요. 흑인하고는 같은 하늘에서 못 산다 이런 논리인 거예요. 그 원리에서 기초해서 나온 거예요. 이 바탕이. <clears throat> 이게 걔네가 어느 정도의 인종에 따른 차별이 심하냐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서울시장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뉴욕 시장을 한 7년인가 한 그 시장이 있었는데 퇴직을 했대요. 퇴임을. 퇴임을 하고 그 다음날 길에서 택시 잡으려고 그랬더니 택시 기사가 승차 거부했대요. 흑인이란 이유로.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시장으로 있었을 때는 그나마 넘어갔는데 이제는 자연인으로 돌아갔으니까 그런 게 존재하는 나라예요. 그게 여러 가지 어떤 뭐 그런 부분. 그러니까 걔네가 이 어떻게 보면 이제 다인종이잖아요. 여러 개가 섞여 있는 그런 적인데도 그런 차별이 아직도 존재하는 거죠. 자, 어쨌든 이게 이제 여과작용과 주거분리에 대한 내용을 그래서 거기 135페이지에 가면 중간에 주거분리와 근린지역의 변화라고 해놓고요. 거기 가면은 굵은 글씨로 해놨죠. 고소득층 주거지역과 인접한 저소득층 주거지역은 정의 외부 효과로 인해서 할증료가 붙어서 거래되고요. 저소득층과 인접한 고소득 주택은 부의 외부 효과로 인해서 할인돼서 거래될 것이라 이렇게 해놨죠. 그게 시험에서 두 번 나왔어요. 그래서 한 번은 맞는 거, 한 번은 틀린 거. 그래서 답으로도 유도된 적이 있으니까. 그리고 거기 보면 침입하고 천이 현상으로 인한 주거 입지의 변화라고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어떤 지역 기능에 다른 형태의 기능이 유입되는 현상을 뭐라고 한다? 그걸 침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고급 주택 지역인데 저소득층들이 유입되는 현상을 우리가 침입. 그게 이제 되풀이 되면은 원래 있던 원주민이 바뀌는 것을 우리가 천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렇게 이제 구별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가면 불량주택 문제라고 있어요.
이 불량주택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있죠. 원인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뭐가? 낮은 소득에서. 아까 우리가 여과가 진행이 됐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저소득층들이 종전보다는 조금 괜찮은 주택을 인수하고 들어갔어도 여전히 뭐가 낮으니까, 소득이 낮으니까 주택관리에 소홀히 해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발생하는 게 그게 불량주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뭐는 아니라고 그러냐면 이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나와 있는 저가주택도 시장에서 거래가격이 있어요, 없어요? 있을 거예요. 정상적으로 시장에서 거래가 된 거예요. 됐는데 뭐가 낮아서, 소득이 낮아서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면 원인을 제거하면 된다고 그랬죠. 뭐를 높여주면 돼요? 네, 소득을 높여주면. 그러면 알아서 집단장하고 다 한다 안 한다? 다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는 철거 등의 행태를 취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량주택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구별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136페이지의 맨 상단에 용어 보면은 젠트리피케이션이라고 해놨죠. 예. 그러니까 요거는 도시 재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용어상에서. 서울에서 많이 발생했던 게 도시 재생이죠. 예. 지난번에 이렇게 하게 되면서 뭐가 발생하냐면 그 주거에 대한 이제 형태에서 소득 계층이 이제 바뀌어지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제 서울에서 낙후된 지역이 나름대로 부동산 수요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면 돈 있는 사람들이 그 지역을 매입을 해서 형태를 바꿔버리는 거죠. 예. 그게 나타나는 대표적이었던 게 그 신촌 쪽에 있는 홍대 있죠. 예, 뭐 이런 쪽이 이제 애초에 이제 시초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지난번에 한 것처럼 신촌에 있는 홍대는 이쪽에 신촌의 그 연대나 이쪽 비해서는 임대료가 쌌어요. 예, 싸니까 젊은 애들이 다 그쪽에 가서 음악도 하고 막 이랬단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거기에 가서 공연 보러 많이 갔는 거예요. 갔는데 거기에 먹거리나 뭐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애들은 많이 모이잖아요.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보니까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주택들이 단독이고 거기가 뭐 이렇게 철길이 하나 있어요. 예, 철길 따라 가지고 옛날에 왜 드럼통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선술집 같이 그런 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거를 매입해 가지고 싹 밀어버리고 새로 지은 거예요. 그러면서 업종이 바뀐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새로운 업종이 들어가고 임대료 비싸지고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하게 되면 주변의 주거의 기능도 상업적인 기능으로 바뀌어버려요. 잠식해서 들어가니까 계속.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때 또 발빠른 사람들은 도로변에 내가 이 점포를 매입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사람이 많아지면 틀림없이 주차 공간이 있죠. 예, 이게 필요할 거라 생각해서 요 뒤에 남들은 눈이 안 돌렸을 때 요 땅을 또 쌀 때 매입해 놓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게 커지면은 이거 점포 확대 쓸 수도 있고 주차장으로 쓸 수도 있고 요즘 같을 때 주차 공간이 확보가 안 돼 있으면은 고객을 끌어모으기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게 시장의 흐름을 보는 눈이 있는 사람들은 돈을 버는 거고, 그렇잖아요. 남들은 야, 아직 여기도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이거 뭐하러 지금 땅까지 또 추가로 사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사람은 그 한 2, 3년 뒤의 변화를 내다본 거죠. 그러면 그 차익만 얼마겠어요. 그렇잖아요. 대학로도 그런 거예요. 대학로도 도로변을 중심으로 발달됐던 게 뒤로 계속 잠식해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언덕으로 쭉 올라가는데 주택가가 있는데 거기 초입까지는 해가 다 상업적인 게 다 들어간 거예요. 그쪽으로. 그래서 주택이 개조가 되면서 카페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막 그렇게 된 거죠. 그러고 나면은 주택이 매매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상업적인 활동이 계속 잠식해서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점점 취객도 생기고 중내가 시끌시끌하고 막 이런 거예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너무 가깝게 있으면은 주거 환경으로는 썩 좋은 편은 아닌 거예요. 물론 이제 보림료 한잔하기는 편하겠죠. 대문 열고 내려가면 거기니까 편한데 문제는 거기 그 취객들도 올라온다는 얘기죠. 그게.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투자 운영에서 한다는 거는 결국 쉬운 건 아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 그 다음에 거기 가면 부동산 시장하고요. 정보의 효율성이라고 해놨죠. 예, 여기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겠죠. 한 번에 다 끝내드려야 되니까. 표정이 또 밝아지시는군요. 끝날 때가 제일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후에 우리가 이제 계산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시간은 뭐 3시면은 충분하겠죠. 예, 이게 우리 3시 수업이잖아요. 예, 이게 1시간 수업들이니까 거의 빡빡하다고 대부분에. 그래서 3시에, 우리 지난주에 3시에 했나요? 2시 반에 했나요? 2시 반에 했나요? 2시 반에? 2시 반에 원하시면 2시 반에 해드리고. 아, 그렇지 않나요? 3시는 확보를 해야 되나요? 2시 반이면 너무 빡빡해요. 예, 3시부터 해서 마무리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식사하시고 한번 이렇게 지난주에 배웠던 거 하셔도 되고 굳이 오늘 배울 거 안 하셔도 되고 지난주에 배웠던 거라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자, 오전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